봉코
코봉입니다.
티비에 네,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laughs>
<laughs> 오늘 저희가 어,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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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에, <laughs> 아, 네. 오늘 브롤스타즈 한번 해볼 건데
자, 제가요 지금 제가 구호주러 보고요. 이제 화면을 보시는 게 이제 우리 봉코 봉코 봉코씨.
제가 고, 네, 봉코, 아, 봉이 주인이에요.
네, 저는 초코 주인이고요.
<laughs>
이제 봉코와 아, 제 동자가 조금 어 약간 <laughs> 네네네.
아, 네, 아, 네, 네.
네, 그런 동생이 있고. 자, 저는요 이제 구호즈 러버고요. 이제 초코와 봉이를 합쳐서 봉코와 코봉입니다.
네, 맞아요.
저는 초코 주인이기 때문에 저는 초코 주인이기 때문에 코로 먼저 시작하고.
제가, 제가 지었죠. <laughs> 네, 저는, 네, 저는 봉, 봉주인이기 때문에 봉으로 먼저 시작됩니다. 제가 오늘 원래 강아지 맞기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재미없으니까 게임도 한번 찍어보자 해서 바로 브롤스타즈 맨 처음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아유, 초코야. <laughs>
<laughs> 지금 쪼꼬가 아주 일광욕을 잘하고 있네요. <laughs> 나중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합시다.
자, 일단은 주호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야, 잠깐만. 나 얘 할래.
네, 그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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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고!
틱이랑 비랑 맞을까?
모르겠는데. <laughs>
참고로 저희 친구입니다.
친구, 친구. 다섯 살 때부터 만난 친구.
네.
지금 비 처음 쓰시나요?
아니요, 저 얘 칠 랭크인데요?
아, 그래요?
어, 잠깐만! 야, 저쪽에 크로우 있다. 저거, 저거, 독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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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가스.
아이, 괜찮아. 우리 바로 피하면 돼요. 아, 제, 저희가 많이 무서워하기 때문에. <laughs>
얘는 싸울 땐 잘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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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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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짜!
나, 나 간다. 안녕.
와!
<laughs> 아, 저기, 저기, 콜트, 콜트, 콜트. 오케이. 빵빵빵 맞았고요. 어, 왜 안 맞아?
쟤 피한 것 같은데?
죄송해요.
야, 저쪽 있다.
저기 있어?
응.
아, 저기 있구나. 몰랐네.
야, 쟤도 살아난다.
아!
난 면역이지. 하지만 이제 면역이.
아, 저희가 못하더라도, 못하더라도, 여기, 여러분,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근데 우리 불 삼 랭크야.
오, 죽였어, 죽였어.
뭐지, 이거는? 하나, 둘, 셋,
하, 아주 못하죠.
자, 그러면은 전 얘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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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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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아, 싫어, 싫어, 싫어.
개게 말게 개게. <laughs> 아, 아. 초코 주인이 눌러버렸네요. 아, 그래요.
조코진이 아니야. 난 호봉이야.
그래, 코봉, 코봉이님이. 아, 우리도 캐릭터 이름 지어야 되는데. 오! 자, 한 방, 한 방, 한 방!
아, 우리 거, 우리 거, 개, 개.
오케이! 야, 리코, 리코, 리코! 한 방, 한 방!
리코, 리코리.
후! 후후후! 에이, 안 맞았다. 다, 아니야, 괜찮아. 한 명 죽었으니까. 아, 저기 또 오잖아! 내가 갈 건데! 오, 야, 더 좋은 데가 있네. <clears throat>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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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고 뛰어, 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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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그, 오, 먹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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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지!
이것이 바로 먹기! 야, 저기 상자 하나 더 있다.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요. 어, 어, 근데 누구 까는데?
우리 깐. 괜찮아, 죽이면 돼.
아, 우리보다 더 어린 애죠.
야, 빵돌이!
오케이!
어, 쟤, 쟤 어디 갔냐?
저, 저 어디가?
야.
야, 어디가? 야, 너 죽어! 어, 터졌다. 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어, 걔 죽었어.
그런데 내가 구호주로 뭐라 떴네. 여러분, 제가요, 아이폰이기 때문에 이 모비즌이 없어서, 네, 제 화면은 못 찍어요.
다음에, 어, 할 수 있으면.
야, 얘를 여기로 유인해가지고 이거 터트려버리자.
어, 그래, 그래.
<laughs>
헤이, 나 여기 있어. 헤이, 헤이.
어, 야, 여기 있었어!
우와!
빵돌이!
야, 일 등! 여러분, 일 등 했습니다.
아, 나도 과자 먹어야지.
여러분, 우리 상자깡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상자깡.
어?
상자가 지금 아무것도 없... 여러분 보셨나요? 아무것도 없었지 않았어요? 뭐지? 잠깐만.
버그, 버그.
버그인가요?
야, 친구야, 좀. 야, 우리 저번에.
아, 왜, 아, 예전에 잘못. 어, 어, 이상하다. 이, 여러분 보셨죠? 화면, 화면 한번 뒤로 해주셔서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버그인가?
댓글에 달아주세요, 뭔지.
네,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못 봤어요. 저는 아예 얘 화면을 못 봤어요.
네.
음, 좀 할게.
네.
자, 그럼 나는, 음, 맥스.
맥스. 어우, 제가 안 됐어요. 일 년도 안 돼서.
나도 일 년 안 됐는데?
너 일 년 됐잖아.
음, 나 내 핸드폰으로는 작년 십일월인가 했어.
그래? 저는 엄청 최근에 해서.
너랑 나랑 비슷하겠어.
후후후. Let's go. Hey, 맥스.
야.
넌 맥스 바라기. <laughs> 난 진 바라기.
응.
후후후. 오케이.
야, 우리 이거 신선 게임 하자.
친선 게임, 오케이.
아, 저 완전 개꿀잼이었는데.
아! 아! 야, 나 보.
아, 상자를 까면 어떡해! 야, 이 바보야!
삐! 욕하지 말라고요.
아, 죄송해요.
아, 욕은 아니지만, 이거 잘라야겠어. 와! 아, 잘못했어!
아,
필살기! 야, 지금 어떡해! 냠냠.
내 자녀를 먹어줘. 야, 저거 많다.
아, 칼이 먹고 있어! 무시하마, 무시하마. 콜트, 콜트, 너보다 어린 콜트. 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 그치?
아이고.
야, 필살기 지금 쓰면 어떡해.
날 죽였다.
오케이.
응?
어, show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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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wdown. 이, 이번에도 일 등 각이죠? 일 등 각이죠?
야, 저거 때려.
야, 일로와! 요요요요요요요요! 아!
그렇지, 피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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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한다. 오!
호호호호호호!
우와!
와! 아, 죄송해요. 아, 와, 예!
와, 나 오늘 아침에 메시지 열 개 깎였는데. <laughs> 아홉 개 얻었어. 아, 신선 게임 할게.
네, 저도 나가기를 누를게요.
솔로?
수락. 자, 지금 솔로입니다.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죠. 자, 여러분, 여러분, 저만 알려드릴게요.
아, 완전 웃겼는데.
가죽 사용입니다, 이거.
아, 그럼 저는요, 어, 보시면 알 거예요. 먹고 싶으면 먹어, 나진아.
안 먹어도 돼. 나 꽁치 그렇게 싫어했거든. 자, 그러면 갑니다. 준비 완료.
이거 뭔지 알아.
아! 로사가 막 죽이려고 해.
어. 카비트 있다.
나
야.
<laughs> 죽어버렸어.
나도 죽었어.
아, 죽었어요?
네. 여러분, 저는 맥스입니다.
전투 중이라고 뜨는데. 아, 맥스였어요. 역시 그래서 제가 맥스 바락이라고 했어요. 맥스 바락이.
어제 제가 맥스 안 한다 해놓고 엄청 했거든요, 맥스만.
는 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틱이지?
아니. 티가 아닌데.
너 혹시 칼이니?
아니. 지금 제가 화면이 잘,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여기를 여기 가리면 안 들리거든?
아, 근데 에이아이 너무 잘해, 솔직히.
로사가 너무 잘해.
야, 너 발리냐?
아, 나 발리였어. 어떻게 알았냐?
나 죽었거든.
죽었는데 어떻게 알지? 아, 왜 나한테 와?
우리 둘이 그거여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오케이, 한 방, 한 방, 한 방! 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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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왜 한 방도 못 죽이냐?
안간.
호, 호, 호. 아! 오! 오, 내가 죽였어! <laughs> 네, 네, 마지막 살아있어갖고.
진짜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도 딸랑딸랑, 아니, 딸랑딸랑 땡땡 해주세요.
알고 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악플은
여러분. No! No! <laughs> 저 방금 지어낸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혼자 하면
자, 해보도록 할게요.
어, 찍는 중?
예, 예.
아, 그렇구나.
어, 어, 잠깐만.
나는 뭐해? 응?
설마? 아니죠? 발리로 한번 혼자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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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오, 저기 티티티티티티티.
어, 나도 여기 튀 있는데?
오케이! 아, 아파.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이미 죽었어.
뭔데요? 아, 비였구나. 태양이 싫어. <laughs>
아!
Oh my god. It's a 미쳤. 아. <laughs> 오, 대박!
가젯 나왔다.
여러분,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야, 근데 가제 아까 전에 나왔거든요? 제가 이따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여러분, 저희가요, 여기 부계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그 코봉, 코봉님이, 네.
이제 저는 네, 코봉이기 때문에 코봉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 코봉 봉포티비입니다.
근데 그게 아직은 잘 몰라요. 될진 안 될진.
네, 근데 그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네. 근데 <laughs> 지금 싸우는 중인데 갑자기. <laughs> 후!
자, 여러분, 제가 나중에 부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저랑 같이 찍죠, 뭐. 저기 있었구나. 아, 한 방, 한 방, 한 방! 아, 아까워라. 제가 피가 없어서.
아, 쟤 또 피해 채워졌네. 후후. 오! 오케이! 아, 한 방, 한 방, 왜 계속 한 방을 못하는 거야?
야, 우리 그거 하자.
뭐?
구독자가 십만 명이 넘으면은,
어. 십만 명 넘을 일이 있을까요?
아니, 만약에 실버 버튼을 받게 된다면, 자, 야!
<laughs>
상상은 어떻게든 할 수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에, 만약에, 만약에 그러면 우리 얼공을 하도록 합시다.
네. 에. 열공?
얼공.
얼공이 뭐예요?
얼굴 공개.
일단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 에, 아, 아니, 할 수도 있죠.
사실 십만이 될 리는 뭐 없겠지만.
십만 명이 될 수도 있어요.
그치?
노력을 계속하면 될 수도 있어요. 그래 여러분들이 어? 구독을 계속해서 눌러주신다면 실버버튼을 받았어요. 그때 바로 얼굴 공개를 하죠.
네.
그 얼굴 공개를 하는 그날까지 눌러주세요. 꾹꾹꾹.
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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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
홍보도 많이 해주세요.
예.
<laughs> 네.
야, 근데 우리가 계정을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 게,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진짜 실버 버튼을 받았어.
네. 네.
그럼 누가 가져? 그러니까 계정을 두 개를 만들어야지.
아, 어. 근데 한 명만 받으면 어떡해요?
<laughs> 누가, 응?
한 명만 받으면 어떡해요?
다른 사람 걸 도와줘야지, 받은 사람이.
아, 잠깐 쉬고.
어, 잠깐 쉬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쉬고는 아니고.
네. 일단은, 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